안녕하세요. 성당 노년부장 박용진 바오로입니다. 들꽃 신앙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상 삶을 살아오면서 평범하면서도 겸손한 모습으로 신앙을 지켜온 어르신들의 들꽃과도 같은 삶과 신앙의 흔적들을 기록하고 되새겨 봄으로써 어르신들의 삶과 신앙을 거울 삼아 미래 세대에게 본보기로 제공하고 자손들에게 기록을 물려주기 위해 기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 들꽃 신앙 기록을 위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 이 분 지났지요? 아, 지금 출발합니다.
근데 오시느냐고.
아니요, 들어가시지요. 들어가세요.
예, 예. 그 애들 다 거기 있어요. 요거는 이제 조카, 조카 딸들.
예? 진욱인가?
이제 너, 너드네.
크네.
큰애 여기 있잖아.
어.
어, 큰애, 큰 사오.
네.
이제 저기 큰 딸. 요거 작은 딸, 며느님. 우리 며느님 천사야, 저.
아, 그러네.
아유.
인터뷰 하기 전에 주님의 기도 바치겠습니다.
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멘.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회장님은 저 영세를 받은 지 오래됐지요?
네. 영세 받은 지가 육십칠 년도.
육십칠 년도.
네, 육십칠 년도에 에, 그때 구신부님, 외국 신부님 계실 적에.
아, 그럼 이, 음,
어. 근데, 근데 신부님이 교리를 하시다가 미국으로 저기 휴가를 가셨어요. 그래서 이항구 신부님이 한 달 조금 그 기간에 오셔가지고 그분한테 세례 받았죠.
예. 그럼 이제 체칠리오 아버님께서는 그럼 영세를
음. 영세 받았죠.
받았어요.
예, 저보다 조금 늦게 받았어요.
아,
조금 늦게 받고, 어, 전진을 못 받고 그냥 음, 가셨죠.
체칠리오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을 때 가장 이제 뭐 뭐 참 그때 말도 못하죠.
아버지,
그죠?
아이 말도 못하지요. 하늘이 무너졌죠 뭐. 그때 뭐 애들이 큰 아이는 또 충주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 그렇지. 막내는 학교도 일 학년 들어갔나? 그때 그렇게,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아이들 다 중고등학교 다니고 그러니까 네설 그렇게 했는데 뭐 그거 치울 생각하고 뭐 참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지만은 또 그래도 어떻게 살다 보니까 하느님이 다 도와주셔가지고
성당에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어떤 단체 들어가서 활동하시고 뭐 많이 하셨잖아요.
많이 했지요. <laughs>
이제 끝으로 이제 안나 회장님 하시고 이제 끝, 이제 끝나셨는데 그 전에도 많이 활동하셨을 것 같은데.
예. 그 전에도 많이 했죠. 또 저는 단체를 안 해본 게 없이 다 많이 했는데 이제 하면 길게 아주 그치그치 그렇게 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 세일도, 예, 세일도 아마 한 지가 한 십오 년 거진 됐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이제 해오시고 해오고 그리고 뭐 내조는, 음, 내조는 뭐
음, 세일도 참 하시지. 어. 개인적으로 계속 지금, 지금도 하시잖아요.
엄청 오래됐죠.
지금, 예?
지금 해요.
지금 하시죠?
네네. 지금도 지금까지도 하고 있고 이제 다, 단체는 많이 했죠.
고생 많이 하셨네. <laughs>
<laughs> 아, 그래도 그때가 좋았어요.
세일, 세일 기도도 그렇고 또 안나 회장도 엄청 오래 하셨고.
예. 예. 안나 해도 구십오 년도에 제가 창설을 했어요.
아,
그래가지고서 그때 열일곱 명으로 이제 해서 했는데 지금 꽤 오래됐죠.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잘 해나오고 있어서.
안, 저 단체 안나회가 제일 많습니다. 인원수가.
야, 인원수 많죠.
<laughs>
예, 지금은 뭐 한 칠십, 팔십 명 거진 될 것.
예.
그러니까 많죠.
지금 대녀가, 대녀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laughs>
그, 아니, 아니, 이거.
부끄러워요. 너무 많아도. 근데 이제 대녀들이, 에, 제가 영세 대녀만 한 육, 칠십 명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유아세례도 있으니까.
아, 예, 그럴까요?
어, 그러고 전진대녀까지 치면 백 명이 넘어요.
아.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면은 이름을 봐도 생각이 안 나는 대녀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대녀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합쳐서 기도는 매일 기도를 하는데, 이제 너무 자꾸 가서 너무 저기 해도 안 되고, 그래서 늦췄다가 땡겼다가 늦췄다가 땡겼다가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세례를 받게끔 이렇게 하는데 십이 년씩 걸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묵주기도고, 근데 그 밖에 이제 좀 여러 가지 기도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그래서 이제 그래고 묵주기도 좀 하고, 또 심심하면 성경 쓰고.
참 성경속에 지금 축복장 저기,
음. 예, 성경을 지금 다섯 번째 쓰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애들 다 써서 한 권씩 다 주고, 그리고선 이제 조카 딸을 위해서 지금 쓰는데, 이제 시편을 쓰고 있는데, 그렇게 젊었을 때 같이 얼른 안 써지네.
이 팔 안 아픕니까? 팔 아프죠?
팔 아프지. 음. <laughs> 아프지, 팔. 네.
아니, 참. 그럼 이제 현재 그럼 자녀는 어떻게 되세요?
네. 자녀는 사남매인데, 이제 이남 이녀.
이남이녀. 지금 그 저 청주에 큰 아들이 청주에
예. 예. 큰아들은 청주에 이제, 에, 있고, 또 큰딸은 강원도 홍천에, 예, 그렇게 거가서 있고, 작은 딸은 음성에 있으면서 이제 그 사우가, 어, 식당을 해요.
홍천 멀리 갔네.
금항에서. 그래서 거기 가고 집에는 좀 드물게 있어가지고 주위를 잘 못 봐요. 여기 와서.
아,
그래서 다, 다 하게끔 해놨는데 이렇게 바쁘니까 못 와서 좀 마음이 제가 큰아들도 쉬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그렇고 큰딸도 그렇고. 그래서 애들 사남매가 있는데 우리 칠칠요만. 그래서 그래도 한 집에 사는데 이 말을 안 듣고 안 가면 참 제가 속상할 텐데, 그래도 교리교사를 또 오래 했었고 이십칠 년 했어요.
다름이 없어. 그렇죠. 그때 음,
어. 그래서 교황님 축복장을 두 번이나 받았잖아.
네. 손자 손녀.
다섯이에요.
어,
근데 큰딸이 남매 낳고 작은 딸이 남매 낳고 우리 큰아들이 이제 하나 있고, 그래서 이제 애들은 다섯인데 하나 지금 손녀딸이 시집을 갔어요.
음, 어우, 벌써 갔어요?
응. <laughs> 둘째가. 그래서 시집 가고 이제 나머지들은 아직 직장에 이제 다니면서 그러고 있지요.
어, 음.
<laughs>
그, 그 자손들에게 이제 꼭 하고 싶은 말을 좀 해보세요.
하고 싶은 말이야 뭐 저들 지금 현재 이제 뭐 그냥 저기 이러다 엄마 속 시거나 뭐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음, 그렇죠.
잘해요. 잘했는데 한 가지 이제 성당에를 안 나오니까 그게 조금 마음이 아픈데 이제 아무 때라도 설마 나오겠죠 뭐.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다른 사람한테 신흥교우들한테 가서는 얘기를 잘 하는데 자손들한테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안 돼요, 그거.
어, 안 되지요.
예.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면 하면 승질부터 내니까 그게 그래서 아, 저게 언제가 때가 되나 하고 기다리고 있을 뿐이죠.
<laughs>
기도하면서 그냥.
좀, 좀 있더라도.
나 살아있을 때 좀 좋겠는데 왔으면 크게 그렇게 안 되고 아유.
그렇죠. 음. 그 뭐 이제 사시면서 좀 참 좋았던 그런 기억도 있잖아요.
좋았던 거야 뭐 아이들 참 그렇게 키워서 결혼할 적에 딸을 둘 한꺼번에 쌍둥이로 보냈잖아요, 성당에서. 그때가 좀 기쁘고 좋았죠.
그래요. <laughs> 아, 나 그 잘 몰랐네.
음. 야, 하나도 아니고 둘씩이나 그렇게 해서.
아, 그러세요?
그래서 그때 보낼 적에도 우리 교우분들이 아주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뭐 굉장히 힘들게 보냈죠. 힘들게 보냈는데 또 사진도 미강 사진관에서 사진도 이렇게 하나 값으로 둘을 해주고 꽃도 부케도 그렇게 해주고 모두 하여튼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아주 그냥 잘 보냈어요. 하고 싶은 얘기야 뭐 제가 뭐 우리 신자들이야 지금 젊은 사람들 참 진짜 이뻐.
아니.
아주 보기만 해도 이뻐요. 너무 그 일들을 앞에서들 잘들 하셔가지고 참, 아, 이렇게 그냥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우리네가 이렇게 따라가고 다 쉬운 일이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좀 해주신다면 아마 음성 성당의 발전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예, 예, 긴 시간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럼 저 마침 기도로 영광송 마치겠습니다.
네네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